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 아이는요, 발렌타인. 제가 발렌타인을 엄청 좋아하는가 봐요. 미니 빌로본 같죠? 어제 유튜브에 어느 분이 저한테 그런 말씀을, 그런 댓글을 써주셨어요. 아, 영양제는 뭘 주시는지 그랬는데 저는 영양제는 안 줍니다. 네, 영양제는 안 주고요. 지금 이렇게 라꾸분의 다리를 보면 수분이 보이죠? 이렇게 수분기가 있다는 거는 이 화분하고 화분 사이에 어, 아직 아이들에게 물을 공급해 줄 수 있는 어, 수분이 있다는 거죠. 자, 라꾸에서 라꾸가 물을 먹고 그 물을 먹은 그 사이에 아이들을 어, 그 뿌리로 공급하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바로 예, 라꾸분의 역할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서브 페네스트라툼, 네, 삼 도짜리. 이렇게 보면 다리를 보면은 아, 이 아이는 흙 속에 수분이 있구나 이렇게 느끼실 수가 있고요. 다리가 바짝 말라 있다 그러면은 거의 수분이 어, 날아간다고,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아이는 대형 원공인데 어, 제가 원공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아주 멋있게 자리를 잡았어요. 네, 사이즈는 네, 손가락분의 사이즈는 한 조, 소주잔 크기 정도 네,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자, 녹두분에 여기도 이렇게 보면은 지금 다리에 수분이 있죠. 요 아이는 루이자에, 어, 이름이 루이자에라고 하는 아이랍니다. 어, 루이자에도 꽤 매력 있는데요. 어, 라인 타는 모습도 모습하고 아직 꽃은 안 폈어요. 네, 루이자에라고 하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저는 어, 영양제는 안 주고 그 아이들 이 수분 물 공급으로 인해서 꽃도 더 오랫동안 피게, 예, 하면서 유지를 해주고 있는 아이랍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어, 예쁘면은 어, 어제도 보고 오늘도 보고 어, 또 보게 되는 것 같아요.
화이어 스피어? 화이어 스피어? 네, 느낌은 이렇게 털감이 있고요. 이런 느낌. 어제 봐도 오늘 보아도 참 질리지 않는, 네, 오늘도 이렇게 리갈이 꽃이 피고 있어요. 꽃을 조금 더 보고 싶다 그러면은 이게 김, 김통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살짝, 어, 살짝 더 담가 놓는 겁니다. 이렇게. 이 아이도 군생인데 꽤 매력있죠? 확실히 몇 두짜리 있는 거랑 군생 있는 거랑은요, 이게 느낌이 달라요. 아, 이 아이는 입술 메어리. 네, 입술 메어리라고 하는 아이고요. 와, 최고 제가 올해 더울 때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근데 어, 제가 입술 메어리는 꾸메티비님을 하나를 선물 드린 기억이, 군생이 생각이 나네요. 저는 이렇게 예쁘게 입술 메어리, 메어리가 자리를 잡았는데 윤감이 있고 털감이 있고 어, 입술 메어리도 매력이 있어요. 얘는 그냥 옵코델, 옵코델로. 옵코에서 제가 알알 칠일사는 최고 비싸게 산 것이 십만 원짜리인 것 같아요. 그건 어제 제가, 어제 저녁에 제가 올려드린 것 같아요. 이렇게. 이 아이는 아직도 이렇게 꽃이 피고 있어요. 이게 제가 빌로봄이나 이런 아이들 이렇게 길러보니까 어느 정도 수분기가 있어야지, 그래야 아이들이 어, 꽃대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어제 제가 어제 올려놓았던 아이가 이렇게 낮이 되니까 꽃이, 꽃이 이렇게 오그라들어 있고, 이따 밤이 되면은 꽃이 핀답니다. 이렇게. 이 아이가 가격이 비싼 아이예요. 네, 이 아이가. 네, 오코도, 오코도 저렴한 아이들은 어, 많이 있어요. 얘도 빌로붐인데 빌로봉 교배 중이래요. 이렇게 지금 어, 삼지창이 내려오는 아이가 꽤 매력 있는데, 오, 누가 상처를 냈어요. 누가 상처를 냈을까요? 자, 여기도 이렇게 라인이 참 예쁘죠. 이렇게 지금 하얀 꽃이 올라오고 있네요. 제가 보면은 물을 참 좋아하는 것 같아요. 얘는 홍소수예요. 홍소수. 이렇게 물을 참 좋아해요. 어쩌면 이렇게 어, 아이들이 물을 좋아하는지. 저는 이렇게 쟁반으로, 쟁반에 이렇게 이렇게 물을 부어주고 있답니다. 네, 이 아이는 제가 어, 분리를 시켰어요. 굉장히 고가의 빌로붐인데, 네, 이 아이는 제가 따로따로 한번 심어보려고 제가 분리를 했습니다. 오, 이 아이도 이 아이도 빌로붐이 꽤 매력있네요. 자, 이렇게 빌로붐들이, 얘는 왜 또 상처가, 누가 건드렸나 상처가 있네요. 이 아이는 에그제르툼, 그리고 네, 이 아이도 이렇게 변이가 온 아이들 빌로붐. 근데 제가 이렇게 보면은 어, 물론 환경마다 조금씩 다르겠지만 확실히 아이들이 어, 대형종이 관리하기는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이 아이도 막요. 쪼글쪼글하네요. 자, 오늘 또 이렇게 제가 어, 몇 아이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지금 날씨가 흐리고요. 비가 오거든요. 오늘 하루도 잘 보내시고 저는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에 네, 우체국 한번 더 다녀와야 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